빠밤 빠밤.
이거 돌리다가 조용히 하세요.
에이스. <laughs> 네, 네, 돌리다, 돌, 네, 돌리다가.
<laughs> 어, 말 안 할 거예요.
<laughs> 돌리, 돌리다가. <laughs> 파이팅!
구십구 년생이에요. 싫은데요?
네.
네.
저 먹게 해줄게요. 따라와요.
좋아요. 기다려요. 제가 딱 하나 하나 하나. 아니 아니. 때리다 힐. 너무 아파요. 살려줘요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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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어.
뒤에 뒤에 오멘 뒤에. Nice try.
내 건데 내놔.
내 거지롱.
내 거지롱. 내 거지렁이. 지렁지렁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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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렁이가 영어로 뭔지 알아요?
뭐죠?
저도 몰라요.
무슨 웜 아닐까요?
<laughs> 따뜻해요. <laughs> 그냥 웜 아니에요?
<laughs> 원래가 웜이잖아요.
그냥 웜 아니에요? 웜이 지렁이 아니에요?
웜이? 웜이.
웜.
웜이.
웜. 이게 지렁이 아니에요?
조용히 하세요.
조용 조용 조용.
죄송합니다.
이. 이 이 이 이. 어, 내 건데.
오오오오오오. 빠밤 빠밤.
이거 돌리다가 조용히 하세요.
에이스. <laughs> 네, 네, 돌리다, 돌, 네, 돌리다가.
<laughs> 어, 말 안 할 거예요.
<laughs> 돌리, 돌리다가. <laughs>
<laughs> 돌리다가
말 안 할 거라면서! 아, 너 때문에 못 갔잖아요!
<laughs> 죄송하세요.
돌려요.
돌려 돌려. 더 이상
돌려요, 돌려, 돌려, 돌려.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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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아, 비 가자.
분쇄 가능한가요?
복분쇄?
분쇄기 나와 진짜.
잘 부르시네요.
이거 몰라요?
몰라요!
어, 너무하시네요.
어, 너무하세요.
내 거지롱.
아,
아, 동글게 동글게 호이 동글게 동글게 호이.
둥글게 둥글게, 호이.
왜 저래?
호호호호.
<laughs> 뭘 봐요? 마팔 하실래요? 뭐야 넌?
둘 다 검은 화면 보고 뭐해요?
<laughs>
<laughs>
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게 있어요.
삐삐. 오, 깜짝이야!
<laughs>
삐다 삐.
피다피!
チャージがない。
다피다피! 빠링.
Nice!
야! 게코 carry!
게코 carry.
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
네. 어?
어?
내가 보이나?
와.
이 자식 어디 있어?
저거 지른다.
스르륵.
오른쪽 요!
야!
요!
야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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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안 되지롱. 요!
돼지랑
되지롱이.
돼지랑이.
本気出してたわ。
내 멋있는 모습 영상에 써야지.